올해 상반기 동안 설치된 국내 재생에너지 설비는 일 점 육 기가와트, 정부가 세운 이천십구 년도 목표치 이 점 사 기가와트의 육십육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급률입니다. 이 가운데 태양광과 풍력이 각각 천삼백사십오 메가와트와 백삼십삼 메가와트 규모로 전체 보급의 구십이 점 육 퍼센트를 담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무엇보다 태양광과 풍력의 설치 규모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오십이 퍼센트가 증가하며 재생에너지 확대를 주도했습니다.
이천십칠 년 말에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계획을 수립을 해서 재생에너지 확대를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이 태양광, 풍력 그 산업계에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을 줬고, 앞으로도 그래서 태양광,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는 계속 지속될 것으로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산업부는 이번 실적에 대해 재생에너지 설비가 당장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걸 의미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재생에너지 보급이 설비 구축에 불과할 뿐 전력망이 없어 전기 생산이 불가능하다는 일부 언론 보도는 잘못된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재생에너지 설비가 완성된 후 여러 절차를 거쳤으며 이에 따라 전력 생산과 판매가 가능한 단계라고 덧붙였습니다.
어, 설비가 다 건설이 되고 그 다음에 전력을 생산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된 상태에서 어, 에너지공단에 설비 등록 신청을 하고요. 그래서 실제로 전력이 생산되는 경우에만 저희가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, 어, 계통 연결이라든지 그 전기를 생산해서 판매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갖춰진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한편 태양광 모듈의 국산 제품 사용 비중이 증가한 것 또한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. 상반기 국산 태양광 모듈 점유율은 지난해 상반기의 육십일 점 오 퍼센트와 지난해 전체인 칠십이 점 오 퍼센트를 넘어선 칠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. 산업부는 앞으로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유휴부지를 활용하는 등 친환경적이면서 주민 수용성을 높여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재생에너지 보급 확산을 위한 정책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.